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제가 안산 만나교회를 등록하고 섬긴 지 벌써 25년째가 되었습니다. 짧지 않은 시간을 우리 공동체에 함께하며 희노애락을 나누고 내 마음 내 기준에 맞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믿음의 가족이기에 모든 것을 이기며 모든 것을 견디며 모든 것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며 이제까지 달려왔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주님의 지체들이 하나가 되어 주님의 몸을 세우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시간 고백합니다. 나의 왕 되시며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나의 삶의 전부이신 주님 앞에 나의 삶을 헌신하고자 권사 임직을 기쁨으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주님 감사합니다. 지옥의 저 아랫목에 가야 할 저를 구원의 손길로 찾아와 주시고 나를 택하여 주셔서 가장 영광스러운 주님의 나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특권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사랑의 주님을 만난 이후로 주님이 주신 이 부르심 앞에 세상의 어떠한 가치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하늘의 보화를 발견하였습니다. 그것을 알아버렸기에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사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자 소명이자 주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임을 고백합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기서서 교회의 직분을 주셨으니 늘 교회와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에 덕을 끼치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에 함께한 우리 가족들 너무 감사합니다. 특별히 가장 큰 사랑과 섬김으로 나와 동역해준 남편 이민경 형제님, 당신이 있었기에 내가 있습니다. 민규, 여명이, 예찬이 묵묵히 엄마 곁에서 큰 힘이 되어주어서 고맙습니다. 우리 케냐 목장 식구들 착하고 순한 양들로 부족한 나를 늘 기쁘게 따라주고 권사 임직 축하한다고 상다리가 부러지게 한상을 차려놓고 축하해주는 목원들이 있으니 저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목사님, 사모님 두 분의 사랑과 기도로 제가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 만나 공동체 장로님, 안수 집사님, 권사님, 많은 직부자님들 교회를 세우느라 정말 애쓰셨습니다. 우리 더욱 하나 되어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건강한 가정교회 함께 세워나가요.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